전국 지체장애 및 뇌병변 장애 아동 수 11,918명. 60%의 아이들은 장애 때문에 그림을 그려본 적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대근육이나 이제 소근육 동작이 안 되는 아이들은 작은 글씨를 그리거나 이제 선을 좀 조그맣게 그리는 거를 아예 못해요.
롯데문화재단은 생각했습니다. 예술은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 없이 모두의 것이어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장애를 넘는 예술의 날개, Barrier Free DRAWING. 지체장애로 인해 그림 그리기 어려웠던 아이들에게 AI가 손이 되어주는 국내 최초의 그림 대회. 이 대회에는 물감도 크레파스도 필요 없어요. 뭐 그리고 싶어요?
꿈에 대해서 그릴 거예요. 자동차.
움직임이 불편한 아이들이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생성형 AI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스텝 1. 대회를 시작하기 전에 연령대별 아이들의 그림 3,000장을 AI에게 사전학습시키고, 스텝 2. 대회에 참여한 아이들에게 좋아하는 색과 그림체 등을 묻고 개인화된 정보를 AI에 학습시킵니다. 스텝 3. 아이들이 그리고 싶었던 그림을 음성인식 장치에 말하면 자동으로 프롬프트가 입력. 스텝 4. AI가 프롬프트를 그림으로 구현합니다. 세세한 부분을 더하고 빼다 보면 아이들이 혼자 힘으로 그린 첫 그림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15점의 수상작. 아이들이 그린 건 한 장의 그림을 넘어 장애를 넘고 꿈을 펼칠 가능성이었습니다. 아이들의 그림은 전시를 열어 많은 사람들에게 공개되었고, 장애를 이겨낸 아이들의 가능성은 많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갤러리에 방문하지 못한 더 많은 사람들이 그림을 관람할 수 있게 디지털 사이니지와 마이크로 사이트에서도 Barrier Free DRAWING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이 캠페인으로 예술이 장애를 넘는 날개가 될 수 있다는 우리의 메시지가 세상에 전해졌습니다. 예술에는 경계가 없어야 합니다. 꿈에는 한계가 없어야 합니다. 얕은 벽을 넘어 모두의 예술로. 롯데문화재단.